고욤나무에 꽃이 피어 있습니다. 감꽃보다 적게 아주 작은 모습으로 달려 있습니다. 근데 그 작은 그 고욤나무 꽃에 큰 벌들이 놀러 왔네요. 요것은 고욤나무입니다. 두 가지가 올라왔는데, 한 가지 우측에 굵은 가지는 고욤나무고요. 좌측 가지는 감이 열리고 있습니다. 뭐 뚜렷이 구분은 안 되는데, 일단 좌측 것은 이렇게 감잎이 되어 있고요. 큰 감잎. 그리고 감처럼 감이 열렸습니다. 감으로 열리는 가지와 그 옆에 가지는 이파리 더 적고 고염이 열렸습니다. 보기에는 덜 익은 것 같은 오디이지만 까만 오디보다 더 달콤한 오디입니다. 충주 대추 농장에서 따온 오디입니다. 새카만 게 잘 익었습니다.
자기 또
아유, 색깔은 좋아 아주. 까만 게. 보기에는 그래도 맛은 좋은 오디입니다.